자, 그리고 이거 지금 차트를 하나 보내주셨는데 여기서 반등을 주더라, 21선에서. 어떻게 보냐라고 하는데, 요러면은 이제 이게 차트 관점에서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이걸 어찌 보면 이격이라고 불러요. 이격. 그러니까 지금 이격 같은 경우에는 5일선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는 뭐 많이 보기보다는 51선 정도까지 보면 51선이 여기 있어요. 이게 이격입니다. 21선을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 부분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이제 트레이드를 할 거냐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그러면은 내가 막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차트가 이런 차트 되게 많아요. 상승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매수를 해서 나는 이렇게 갈 거다라고 생각해서 베팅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만약에 이 이평선을 깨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까지 밀린다라고 봐야죠. 그리고 만약에 100일선까지 열어본다 그러면 100일선 이쯤에 있을 거야. 100일선은. 그러면 100일선까지 열어놓으면은 이게 이격이거든요. 이 라인이. 그럼 내가 여기서 들어갔다가 여기까지 밀린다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몇 프로냐라는 부분도 매수할 때 많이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제가 말씀드릴 때 분할 매수를 말씀을 드리는 것도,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뭘로 보고 할 거냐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 분할 매수 어디서 할 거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분할 매수를 했어. 그럼 여기까지 밀리는 거거든? 이게 이격인 거예요, 이게. 이럴 땐 내가 들어가기 접근하기 쉽지. 근데 반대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여기서 들어갔어. 쭉 밀려버리거든? 그러면은 이것도 어디 어째 보면은 뭐 갭을 메꿨냐? 갭 메꿨어요. 아마 일본 주식인 것 같은데 단위 보니까 갭 메꾸러 내려갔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갭 하락, 갭 상승 이런 것도 많이 보고 차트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하는 이유는, 장기적으로는 얘가 이렇게 우상향을 한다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이 우상향이라는 부분에서 무엇도 우리가 고민해 보셔야 되냐 그러면은, 이 기업이 이렇게 우상향하는 이런 관점에서 그래도 내가 조금 밑에 사야 되잖아요. 밑에 사야 되잖아. 그러면 추세선도 그어보고 과거 차트도 다 확인해보고 이평선 다 따져보면서 이렇게 어찌 보면은 그 움직이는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좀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열어놓고 전저점까지 열어놓고 대충 전저점이 한 100일선 정도 있다 그러면 거기까지 열어놓고 분할 매수 하겠다라는 마인드로 접근하셔야죠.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은 주식 투자의 그 어려운 부분인데, 이 주도주라 그러면은 올라갈 겁니다. 주도주라 그러면 여기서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빠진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밑에 저점 라인 이렇게 그어가지고 저점 추세 이렇게 그어보면은 대충 이런 라인 나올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추세선이나 뭐 채널이나 이런 걸 찾아가지고 투자를 하실 때 분할 매수를 하는 거지. 내가 바라보는 거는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어쨌든 핵심은 뭐예요? 요걸 뚫고 갈 거다거든. 제가 맨날 이제 오프라인 뭐 세미나나 아니면은 그 뭐 이렇게 방송하면서도 맨날 우상향 가능한 기업 요걸 제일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그러니까 본인 실적발로 본인 힘발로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을 제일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서 내가 사서 물리든 여기서 사서 물리든 여기까지 내가 뭐 여기서 뭐 저점 매수를 하든 간에 결국에는 올라갈 주식을 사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수급이나 뭐 아니면 단기 뭐 event driven이나 무슨 뭐 어디 뭐 임상을 한다 뭐 학회가 있다 이런 거 말고, 그런 거는 좀 더 어찌 보면은 뭐 디테일을 많이 추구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너무 어려운 투자니까 제일 중요한 거 올라갈 수 있는가 이 부분에서 먼저 sorting을 하고, 그러고는 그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은 상황에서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갈 때 그 파도를 내가 잘라 먹을 거냐 아니면은 장기 파도까지 내가 다 먹을 거냐. 이러다 보니까 저는 맨날 스윙 투자를 말씀을 드리고 뭐 3개월 6개월 기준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3개월 10% 짧게 보면 길게 보면은 뭐 3년에 100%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방향성을 놓고 볼 필요가 있지 않냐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아직까지 괜찮지 않냐, 테슬라는 좀 애매할 것 같은데요. 시황이 좋아야지. 단기적으로 뭐 1년 우상향, 3년 우상향, 5년 우상향, 사이클적으로. 그게 아니면은 뭐 산업적으로 AI 관련돼서 뭐 다이어트 약물 관련돼서 우상향 할 수 있겠냐, 이런 식으로 어찌 보면은 이제 우상향 가능한 기업들은 상승 추세에서 볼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진짜 우리가 보수적으로 봤을 때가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옆으로 가는 애들, 이런 거 자주 말씀드리거든요.
이 종목 리듬 잘 타서 40% 정도 먹었는데 리듬 다시 타보려고.
오, 자랑이야, 자랑이. 자랑, 역시 자랑이었어. 이런 거 보시면은, 이런 거는 차트상으로 rock bottom 나와 있습니다. <laughs> 고점 라인도 대충 나와 있어. 그죠? 이게 얼마예요? 10%. 이렇게 베팅하는 거거든, 이걸. 그러니까 이것도 어찌 보면 하나의 스윙입니다. 이것도 어찌 보면 하나의 박자야, 이것도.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에서 우리가 주봉 열어놓고 월봉 열어놓고 이평선 보면서 보면은 이평선 쳐맞고 다 떨어져, 이평 쳐맞고 다 떨어져, 이평 쳐맞고 이거 다 떨어지잖아. 뚫으면은 쳐맞고 또 떨어지잖아. 쳐맞고 또 떨어져, 이거. 여기서 많이 사면은 이거 보는 거야, 이거. 이평선 저거 보는 거야. 여기서도 보면은 이런 데서 분할 매수했다가 이평선 뚫으면 여기 보는 거야, 여기 보는 거. 이평선 보고 가는 거 아니야, 이런 게. 그럼 이 바닥 rock bottom을 뭘로 봐요? 차트를 보고 실적을 보고 주주 환원을 보고 그걸로 잡아가지고. 이것도 스윙 투자거든, 스윙 투자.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런 부분이 결국에는 우리가 투자할 때 우상향을 놓고 이제 가능하냐 아니면은 여기서 더 안 빠지냐. rock bottom은 이런 접근이잖아요. 더 안 빠질 라인, 그런 주가, 그런 가격, 요걸 찾아서 들어가자, rock bottom 스윙 전략. 아니면은 우상향을 할 수 있냐? 그럼 우상향 채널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할 거냐, 요런 거. 은행주 같은 것도 내놨는데 은행주, 통신주를 저는 이 부분에서도 분석하시면 좀 재밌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진짜 어찌 보면 안 가요. 근데 이거 뚜까 패면 돈 됩니다. 은행주 이런 거 뚜까 패면, 경기 방어주 뚜까 패면 이런 식으로 돈 돼요. 내가 내려올 때까지 충분히 내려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냐 없냐의 싸움입니다, 주식은 결국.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상향 각이야. 여기서 들어갔어. 있는 돈 내가 여기서 몰빵으로 다 들어갔어. 그럼 어떻게 돼요? 처물리고 나한테 여기서 우는 거지. 아, 내가 그 사지 말걸. 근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뭐 이거 시황을 잘못 읽어서 우차차차차차 이렇게 가면은 안 오거든. <laughs> 저 위에 갔던 게 잠깐 단기 버블이었고 여기가 고점이었습니다가 돼버리면은 환장하는 거거든, 이거. 그러니까 시황, 매크로 다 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본인이 우상향에 대한 확신을 먼저 가지셔야 돼요. 우상향이 가능한가에 대한 확신을 먼저 가지셔야 되고, rock bottom 전략 같은 경우에는 저 강의도 지금 질문 주시는데 rock bottom 전략은 딱 이거예요. 그런 어찌 보면은 내가 이제 좀 장기로 관찰하면서 보이는 종목들이 있어. 아, 이 정도면 rock bottom이 되겠구나라는 보이는 종목들. 그런 이 부분에서는 본인이 관심을 갖고 있는 기업마다 전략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전략을 계속 말씀드리는 게 내가 어떤 종목을 보고 있냐에 따라 가지고 결국에는 본인 계좌마다 보유 종목이 다 다를 것이고, 그러고는 본인 시드나 본인 비율마다 내가 추구하는 전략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말 그대로 익절 확률을 끌어올리는 그런 부분을 내 성향에 맞게 강화해야지.
그래서 내가 환장하지.
시드는 늘어나는데 계좌는 왜 마이너스 20%일까? 언제 플러스 나지?
그 마이너스 20%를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7%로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아, 나한테 맞는 투자가 이런 거구나를 계속 보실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일단은 익절 확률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본인이 제대로 된 전략을 추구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그냥 말 맞다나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긴 한데, 이런 거 더 가자 외치면서 윗꼬리에서 사는가 <laughs> 이런 걸 가자 하면서 위에서 사면은 환장하거든요. 저 윗꼬리 딱 사면은 환장하는 거지. 셀트 왜 18만원이냐고요? 이슈 끝났잖아. 합병 이슈 끝났잖아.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분명히 본인의 투자 전략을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도 이 전략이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어찌 보면은 차트 분석이라는 부분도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게 1번 제일 중요한 건 결국 실적이다. 성장이다. 그럼 여기서 두 번째, 그래서 실적이 얼마나 나오냐, 성장을 얼마나 하냐 해서 추가적으로 장사를 얼마나 잘하냐, 이익률을 보셔야 된다. 제가 맨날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거거든요. 그럼 세 번째, 잘 남긴다라 그러면 그 다음 뭐 보셔야 돼? 주주 환원 보셔야 된다. 근데 주주 환원은 성장이랑 비교했을 때 성장이 빠르면 주주 환원은 없어도 된다. 이거는 상대적인 것이다. 그리고 네 번째, 그런 상황에서 뭐도 봐야 돼? 차트를 봐야 된다. 이 두 개가 어찌 보면은 기업의 실적에 대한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 같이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차트만 봐야 되냐? 아니다. 또 봐야 되는 거는 거래량도 봐야 된다. 그러니 이 두 부분이 매우 이제 중요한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차트만 한다고 돈 버냐? 그거 아니다. 실적만 한다고 돈 버냐? 그게 아니다. 기술적 분석과 그 다음에는 이 기업의 정량적인 분석이 둘 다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이걸 약간 정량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심리 기반의 정성적 분석이거든? 성격도 같이 봐야지. 그래서 두 가지가 합산돼야지 어찌 보면은 제대로 된 결과물이 나오는 거란 말이지. 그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차트 잘 공부합시다. 차트도 보셔야 돼요. 오케이? 이걸로 다시 보기 좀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의 중요성. 어떤 차트에서 매수를 해야 하는가.